안녕하세요, 레드존 비디오입니다. 이번에 지금 판매되고 있는 카니발 3.5 가솔린을 시승을 하게 됐습니다. 지금 2열 시트에 지금 저희 어머님이 계시고요. 지금 연세는 지금 69입니다. 예, 지금 그러면 카니발 2열하고 그리고 3열 승차감 어떤 게 다른지 저희 어머님 인터뷰를 지금부터 시작하겠습니다. 네, 엄마, 지금 2열에 앉았잖아요.
응? 어,
일단은 승차감 물어보기 전에
잠시 후 우회전하세요.
응.
카니발 보고 안에 타본 소감 어때요?
실내는 넓고 쾌적하고, 응, 다 좋아.
아, 다 좋아요?
좋은데, 아, 단지 이제 아쉬운 거는 시트가 조금
네.
5km 이상 직진하는 구간입니다.
협소하다 그럴까? 폭이. 응.
아, 2열하고 3열 다 그래요?
2열, 3열이 그렇네.
아, 2열, 3열이 그래요?
응,
네. 지금 2열에 앉으셨잖아요.
응.
2열에 앉으니까 승차감이나 진동이나 정숙성 같은 거는 어떠세요? 제 차랑 비교하면? 예.
2열은 아주 좋고,
그럼 legroom이나 기타 헤드레스트 편안함 같은 경우에는 어떻습니까? 지금 2열 시트 기준으로.
어, 등도 편안하고,
네.
괜찮아. 머리도 편안하고, 머리도 받쳐주고, 어, 응.
머리도 편안하고 등도 편안하고 괜찮다 이거죠? 자, 어머니 이제 3열에 앉으셨잖아요.
약 500m 앞 시속
어.
예.
70km 과속 신호위반 단속 구간입니다.
어떻게 2열하고 느낌이 어때요? 다른 점이?
2열은 그렇게 진동을 못 느끼는데 3열은 좀 더 진동이 심한 것 같아.
예.
예.
많이 심해요?
노면이 한 20, 30% 더.
한 20, 30%? 시트 형상이나 승차감은 전반적으로 어떻습니까?
음. 시트는 괜찮아. 괜찮고.
시트 괜찮아요?
음, 음.
저는 타보니까 3열이 좀 더 작다는 느낌이 있었는데.
아무래도 공간이 2열보다는 좀 좁은 것 같지.
좀 좁. 시트 헤드레스트나 그런 것도 괜찮고요.
헤드레스트, 등받이 다 괜찮아.
3열에 앉을 때 많은 사람들이 이게 좀 갑갑하고 멀미가 좀 심하다 하더라고요.
음.
그런 건 혹시 느껴지나요?
나는 요즘 멀미를 안 한단다.
아, 멀미 안 해요?
멀미 좀 됐어. 괜찮아.
앞이나 옆 시야는 어때요?
어, 어. 더 이제 트이지.
시속 70km 이동식 단속 구간입니다.
시야도 더 환하고, 2열보다는,
아, 3열이요? 아, 2열보다는? 그럼 어머님은 만약 이 차를 계속 탄다 그러면 2열 앉을 것 같아요? 3열 앉을 것 같아요?
아, 나는 3열, 2열.
2열이요?
어, <laughs> 진동 때, 잘,
아, 진동 때문에?
어머니, 내 차가 아반떼잖아요.
응.
아반떼면은 그러면 그 3열하고 아반떼하고 2열하고 아반떼 뒷좌석과 비교하면 어때요?
아반떼가 지금 3열하고 비슷한 것 같아.
아반떼가 3열하고 비슷한 것 같아요.
어, 어,
지금 이 차가 지금 타고 있는
응,
약 500m 앞 시속
아반떼보다 훨씬 크잖아요.
어.
70km 과속 신호위반 단속 구간입니다.
그러면 뭐 이 차가 더 마음에 들어요? 아니면 어때요?
이 차는 가성비적으로 좀 식구들이
약 5km 앞 좌회전하세요.
예.
적어도 이제 뭐 한 4인 식구나 5인 식구 거기에 적합한 차겠지?
네.
2인 가족이나 3인 가족은 너무 공간이 너무 너무 커서 유지하는데 유지비가 좀 더 들겠지?
디자인은 바라봤을 때 어때요? 이 차는?
디자인은 괜찮아.
괜찮아요?
응, 응, 우수.
지금 만약에 같은 가격이면은 그랜저랑 좀 겹치긴 하는데 어머니 같으면 그랜저가 더 마음에 들어요?
음, 음.
아니면 이게 카니발이 더 마음에 들어요?
다 용도로 사용하기는 이게 카니발이 낫지.
카니발이요?
음.
그렇군요.
어디든지 짐도 더 실을 수 있고 또 이제 뭐 요즘처럼 차량에서 차박도 할 수 있고 괜찮겠지.
네네. 음, 알았습니다.
그랜저는 그냥 가정에서 그냥 승용차로 이제 뭐 이렇게 이용하는 거고 이런 거 휴가 갈 때 좋을 것 같아.
네.